Hello, 알파카 월드. 네이버에서 미리 구매했습니다. 오호, 네이버에서 구매했더니 만 사천이백오십 원. 파카코인 자판기 오천 원. 이게 있으면 안에서 당근이나 알파카 먹이 같은 거를 살 수가 있대요. 근데 무조건 오천 원부터 살 수 있고 환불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들어가면 되나?
응.
이거 주고 가야 되나?
그런 거 없네. 사람이 없지.
어? 큐알코드 스캔?
어.
이거 하나, 나 하나 줘.
들어가.
뭐야? 아,
이걸 하나로 먹이를, 그러니까 다섯 개니까.
어, 어. 당근이랑 뭐 이런 거 사면 되겠다.
머리.
환영합니다. 알파카 월드. 어, 부지가 생각보다 엄청나게 넓어요. 어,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다. 알파카 놀이터, 토끼나라, 생태 방목장. 한번 가볼까요? 애기 운다. 어떡해. 아이고, 무섭대. 코인으로 동물 먹이 자판기에서 이렇게 뽑으면 간식을 준대요. 뭐야? 어, 이거 그거네, 완전? 커피 나오듯이 나오네? 이거를 좋아한다고 알파카들이? 보여주세요.
음, 응?
뭐야 이거?
뭐지?
토끼들이 먹는 그 토끼밥 같은데 꼭? 가볼까? 엄마야! 어, 어, 귀엽다. 얘 생긴 거 봐요, 뭐. 어떻게 줘야 돼? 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줘야지. 그렇지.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조금씩 올렸어.
이 너무 적극적인데?
미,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얘도 놀랬어. 얘들아, 이리 와. 먹고 싶어? 우와, 얘, 얘, 얘 확대해봐. 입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 우와. 여보도 한번 줘봐. 진짜, 진짜 해봐. <laughs>
어, 안 무서운데?
근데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응.
양치기 소년. 알파카를 지배하는 자. <laughs>
아,
아까가 맘마.
야, 이걸 뜯어가냐?
그래 써있더라. 종이컵 막 뺏어갈 수도 있다고.
어.
이리 와. 이리 와. 어, 저기야.
이거 싫은데, 얘?
종이 제가 먹은 거야?
어, 먹은 거야. 씹어 먹었어.
쭉 해봐. 헐. 하지 마.
야, 오지 마, 알았어, 미안해.
자기만 바라보고 있어. 쟤가 알파카 너무 귀엽게 생겼다. 어, 얘 근데 얘 시각포기 컷이야. 저기야. 오, 귀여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꽂혔어.
다 나한테 와. 이리 와봐. 포포, 포포, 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포포, 포포, 포포.
걔 포포야, 이름이?
응. 포포, 포포. 어머, 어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무서워! 아, 아, 말로 잤어, 자기야.
얘 공격적인데?
하지 마. 아, 나 무서워, 자기야. 이거 너무.
아, 아,
<laughs> 해봐, 다시 해봐. 기니피그들. 기니피그 나 옛날에 키운 적 있는데. 토깽이들도 있어요. 얘네 되게 잘 먹나 봐. 토실토실해, 애들이. 어, 어, 어?
쫓아오고 있나? 싸우지 마. 뭐, 있는데 하나씩.
<laughs> 일 인당 하나씩. 이 비둘기가 아닌 거지? 비둘...
걔 산비둘기 아니야? 몰라. 비둘기.
엄마야. 엄마. 엄마. 어, 뭐야, 얘. 어, 이렇게.
되게 열정적이야.
어.
왜 그거다.
어.
그 악마 숲에 그 미용사 있잖아.
<laughs> 자기 손으로 한번 줘봐.
아, 싫어. 얘는 안 될 것 같아. 너무 열정적이야.
빨리 달래. 위에다 올려놔. 이렇게. 오, 오, 성공했어. 지금 쟤 왜 저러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일어났다. 갑자기 뭐야?
왔으니까 좀 줘. 오, 브레이크 안 돼, 브레이크 안 돼. <laughs> 아유, 착해라. 주책이 한 거야? 와. 춥잖아. 여자애일 것 같아. 이쁘게 생겼어. 어, 제 뒤에 오는 애 줘봐, 이거 제 안검하수. 와, 버팅기다가 결국 왔네.